안녕하세요. 자, 오늘 배울 동작은 뒤돌아 팔 돌리기 동작입니다. 한번 잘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발 동작부터 보겠습니다. 자, 먼저 발 동작부터 갈 건데 발 동작이 조금 어려워요. 자, 세 가지 동작이 섞여 있는데 눈 크게 잘 뜨고 확인을 잘 하세요. 언제 스텝이 바뀌는지 잘 보고 있어야 돼요. 자, 먼저 하나에 그냥 간단하게 점프를 뜁니다. 하나. 그리고 둘에 오른발부터 먼저 모아줄게요. 둘. 그리고 셋에 다시 다리를 내리고 넷에 왼발을 뒤로 돌리면서 뒤를 돌아볼게요. 그리고 다섯에 다리를 벌리면서 점프. 여섯에 다리를 모으고요. 일곱에 다시 다리를 벌리면서 점프. 여덟에 다시 다리를 모읍니다. 자, 이렇게 뒤를 돌아본 다음에 다시 앞을 돌아볼 건데요. 앞에 했던 스텝과 똑같이, 똑같은 발 똑같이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앞을, 앞에서 뒤로 갈 때랑 뒤에서 앞에 올 때 발이 바뀌거나 그러지 않고 똑같은 스텝 그대로 똑같이 오면 됩니다. 자, 이제 팔 동작을 볼 건데요. 자, 팔 동작을 잘 따라와 주세요. 자, 하나의 팔을 아래로 돌려줍니다. 하나. 그리고 둘에 팔꿈치로 옆을 세게 칩니다. 그리고 셋에 다시 아래로 팔을 돌려주고 넷에 팔을 뒤로 흩날려 줄게요. 흩날렸는데 이때도 손 모양은 계속 기역자와 손가락은 붙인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팔을 돌려주고 다섯에 양팔 같이 점프하면서 모아줄게요. 팔을 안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안으로. 그리고 여섯에 손을 위에서 모아주겠습니다. 이때도 계속 똑같이 손은 모은 상태예요. 그리고 일곱에 다시 손을 안으로 넣어준 다음에 여덟에 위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다시 돌아올 때는 똑같은 손, 똑같은 발 그대로 다시 돌아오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다시 여기서 돌아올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똑같이 동작을 한 번 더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발동작과 손동작을 합쳐서 연속 동작으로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까지 뒤돌아 팔 돌리기 동작이었습니다. 이 스텝이 조금 많이 복잡해요. 스텝도 세 가지고 팔 모양도 계속 바뀌고, 그러니까 천천히 하나씩 따라하면서 하면 금방 할 수 있어요. 자, 우리는 그러면 수업 시간에 보겠습니다. 안녕!